안녕하십니까, 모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모자 사진 촬영할 게 있어가지고 사진에 대한 건 제가 제대로 배워본 적이 없어가지고 모자에 대해서는 어떻게 쉐입을 잡고 어떤 각도에서 사진을 찍으면 좋을지는 제가 모자 사진을 거의 20년 동안 찍었죠. 그러면서 고인물 정신의 새로운 기술들이 보지 못한 그런 것들이 좀 많이 있을 것 같아서 어떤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정보일 거고 어떤 분들에게는 불필요하겠지만 그래도 재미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진을 찍기 위해서 이 장소를 세팅하겠습니다. Let's go! 좁은 공간에서 다양한 일을 하려니까 너무 힘들어요. 이거 막 옮기는 일이 상당히 좀 많습니다. 이건 제가 의류 촬영할 때 쓰이는 건데 오늘은 모자 촬영이고 다음에 기회가 되면 또 설명하겠습니다. 모자 사진 촬영은 테이블 위에서 하거든요. 이 카메라와 모자의 높이를 저희가 거의 수평으로 맞추는데 그 부분 때문에 테이블로 해서 높여서 이 흰색 배경 앞에서 사진을 찍을 겁니다. 이 조명은 거의 위에서 로고와 이 모자 위에 그리고 밑에 그림자, 모자에 자연스러운 그림자가 생기게 하는 게 중요한데 요거는 얘 때문에 이 반대쪽이 어두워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쪽을 어두워지지 않게 하는 보조 조명입니다. 두 개 조명에 반사판 하나를 쓰고 있고요. 그래서 모자를 찍게 되고, 네, 오늘 촬영할 모자는 이렇게 네 가지 스타일의 모자인데 Public Wears라고 제가 이 호치민에 있다는 한 명의 제 지인, 그 친구가 이제 모자 브랜드로 티셔츠까지 해서 브랜드 런칭을 하고 싶어가지고 만든 모자인데요. 3개월 정도 위탁으로 케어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오늘 사진 촬영을 할 예정이고요. 사진 촬영을 하기 위해서는 고급 hang tag이 붙어 있지만 빼야 되겠죠. 촬영에서는 굳이. 이렇게 제품이 스몰 사이즈와 미디움 사이즈 두 개 나온 게 있는데 정식 제품 사진은 미디움 사이즈에서 저희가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 모자를 세심하게 둘러봐야 됩니다. 요거는 우선 빼놓고요. 이 hang tag들도 촬영할 때 도움이 되지 않으니까 이렇게 hang tag을 다 제거를 해놓고, 네, 이런 실밥을 뜯어내는 가위로 실밥이 삐져나오거나 제거 안 된 게 있는지 확인을 하는데요. 이렇게 제품 하나하나마다 사진 찍을 때 문제가 있나 없나 확인하는 그런 절차를 쭉 갖게 됩니다.
네, 이렇게 모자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요거를 그냥 놓고 사진에 찍으면 이런 주름이나 모자가 깔끔한 상태가 좀 표현이 안 되겠죠. 그래서 저는 요 제품이 요거를 구해서 모자 안쪽에다가 이렇게 집어넣고 찍는데요. 보시다시피 여전히 주름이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이게 이 하얀색 이 쉐입을 잡아주는 이게 좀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커스터마이징을 해서 모자 쉐입에 최대한 맞게 여기에 집어넣어 보면 빵하게 들어가면서 지금 모자에 주름 같은 게 거의 없어질 정도로 깔끔하게 떨어지죠, 모자가. 사진을 찍기 전에 이제 모자를 잘 정리했고, 항상 왼손과 오른손 두 손으로 챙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도리도리를 해주고 챙 밸런스가 잘 맞아졌는지 이 챙 포인트와 이 라운딩 끝부분이 일치할 수 있게 손으로 이렇게 좀 잘 맞춰주면은 밸런스가 정확히 맞은 챙이 나오거든요. 모자를 쓰실 때도 이렇게 손으로 만져주고 챙 센터 이 라인에 약간 이렇게 삐뚤어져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은 보기 흉하니까 요거를 요 라인에 맞춰서 이렇게 해서 맞춰주시면 그대로 일자로 맞는 챙이 나오고, 요 상태가 이제 제일 모자다운 모자다. 이 모자 뒷부분부터 해가지고 꽉 안으로 집어넣고요. 꽉꽉 당겨서 주름 없고 빵빵하고 깔끔한 모자를 만들어냅니다. 깔끔한 형태의 모자 쉐입이 잡혔고요. 자, 이렇게 정면에서 봤을 때 45도에서 약간 더 안쪽으로 이 사진을 찍었을 때 이 챙 여기 길이와 이 챙 높이 길이가 거의 같아지는 사진 형태, 그 다음에 여기 챙 아래 물방울 무늬가 싹 만들어질 거거든요. 그때 모자 사진이 가장 예쁘더라고요. 45도에서 좀 더 약간 앞쪽으로 보게 하면은 제가 찍는 예쁜 각도가 나옵니다. 그거는 몇 번 찍어보면서 제 사진을 다운받아서 다시 찍어보고 다시 찍어보고 하면서 이 각도를 이해를 해야 되고요. 이렇게 나오면은 좀 사진에서 방해가 되거든요. 최소 여기서는 나오지 않게 하고 이 뒤쪽으로 좀 밀어가지고 이 사진에서 요게 최대한 나오지 않게, 챙은 또 이렇게 해서 끝쪽을 빼쪽하게 만든다는 개념으로 이렇게 잡고 빼쪽하게 만들어준다는 개념을 주면 챙의 각도가 예쁘게 사는 모자 사진이 나오거든요. 앉아서 확인합니다. 네, 이 각도에서 자, 두 번째로 중요한 건 이 카메라와 모자와의 수평을 거의 이룰 정도로 위치를 맞춰야 되거든요. 삼각다리를 내려서 최대한으로 낮춰 놓고요. 네, 지금 너무 낮아서 살짝만 올리는 작업합니다. 또 이 카메라와 모자의 수평에서 아주 약간 좀 더 높은 그런 개념인 것 같아요. 조금만 더 높여서 한번 세팅 맞춰놓고 그 다음부터는 좀 쉬울 겁니다. 저는 셔터 스피드 125분의 1, F값은 7.1, ISO 100으로 해가지고 이 세팅으로 찍고 있는데요. 네, 제가 원하는 사진의 각도가 이제 나왔습니다. 네, 이 정도로 밑에 그림자 자연스럽게 지고 모자 형태 잡힌 거, 제가 나중에 포토샵에서 또 조정도 약간 할 건데 이 정도 각도가 나오면은 잘 나온 사진이라고 얘기할 수 있거든요. 이 챙 길이와 이 챙 높이의 간격, 그 다음에 뒤에 모자가 촥 가라앉아서 이 3포인트가 삼각형 제대로 이루고 있고요. 약간의 포토샵으로 조정은 있을 건데 그래도 각도 정확하게 나오고 모자가 지금은 밸런스가 어느 정도 맞은 이 상태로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이 45도 각도가 저희가 상세 페이지에 메인 리스팅하는 사진인데요. 이 사진이 똑같이 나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하나를 잡아놓고 그 다음부터는 첫 번째 이 사진을 연속으로 찍어줍니다. 이 챙의 45도 각도에 맞출 이 곳에 여기를 살짝 제가 표시해 놓겠습니다. 연필로 살짝 표시해 놓고 다음 모자도 그 자리에 그대로 갈 수 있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 상태에서 아까 이 포인트 잡은 부분, 제가 알고 있는 이 포인트에 맞춰서 조금 이게 보시면 검정 모자 사진, 흰색 모자 사진 이렇게 큰 차이가 없게. 자, 다음 모자 완벽하게 똑같은 자세의 사진이 나오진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하면 최대한 정말 땀 뻘뻘 흘리면서 심혈을 기울여서 찍어야 고객분들에게 좋은 모자 사진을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거의 앞에서 보는 수준의 각도로 이 45도 각을 찍어줘야 제가 원하는 최대한 비슷하게, <laughs> 너무 비싼 로고라서 위치가 거의 같고 거의 동등하게 찍혔습니다. 잘 찍혔네요.
지금 몇 개의 모자들이 동등하게 잘 똑같이 찍히고 있습니다. 여기처럼 이 뒤가 살짝 들리면 모자가 밸런스가 좀 깨져요. 아주 살짝 들렸죠. 하지만 이 다음에 제가 뒤 밸런스를 좀 낮춘 모자는 이게 조금 밸런스가 좀 맞았는데, 처음에 이 뒤가 들린 모자는 사진이 배경을 지우고 나면 좀 안 예뻐지거든요. 그래서 이 뒤에 모자 부분의 뒤가 쫙 가라앉게, 다른 모자도 보면 뒤가 뜨면은 모자가 들리거든요. 들리지 않게. 네, 요건 약간 들렸던 거고 요건 들리지 않은 겁니다. 들리는 거는 삭제. 네. 땀이 뻘뻘 나네요. 진짜 힘든 작업이에요, 사진 촬영. 잘 나와서 모자 사진 잘 나왔는데요. 각도 이런 거 좋고 좀 이따 포토샵 하면서 보면은, 그리고 이 원단은 이 페이드 된 부분이 막 보이기 때문에 되게 멋있어요. 사진 찍으면 되게 멋있어요. 그리고 쓰면 쓸수록 더 멋있어지는 그런 원단인데 처음에는 물 빠짐. 그래서 처음에 구매하시고 손빨래로 막 빨아내가지고 페이드 그런 물 빠짐을 더 강력하게 내도 좋은 모자입니다. 비싼 원단에 비싼 모자입니다. 자, 이 모자는 원래 검정색 원단인데 색이 빠져서 차콜색처럼 돼버렸죠. 예, 빠지면 빠질수록 멋스러운 모자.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모자입니다. 자, 이제 45도 각도는 마무리됐고 어려운 과정은 끝났습니다. 자, 이제 카메라 삼각다리는 끝났고요. 45도 중요한 사진은 다 마쳤습니다. 이제부터는 손에 들고 찍을 거고요. 이때는 이 바퀴 달린 의자가 꼭 필요한데요. 왔다 갔다 가까이 찍었다 멀리 찍었다 막 움직이면서 찍거든요. 그래서 밖에 있는 의자에 앉아서 저는 찍고 있습니다. 가볍게 놓고 이 약간 정면에서 위에서 내려보는 형태로 좀 찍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팔꿈치로 다리에 받치고 이 까치발을 들어가지고 높이를 맞춥니다. 네, 이렇게 정면 사진을 찍었고요. 네, 사이드 사진 별로 어렵지 않아요. 그냥 찍으면 되는데, 이렇게 지금 의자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움직이면서 찍어야 되기 때문에 바퀴 달린 의자로 왔다 갔다 찍습니다.
이렇게 바로 그냥 정면에서 본 것처럼 이렇게 찍고 있고요. 이렇게 뒷부분에 로고가 있죠. 저는 이 뒷부분에서 여기가 지저분하니까 이 지저분한 이 부분을 보여주기 싫어서 이때 제가 이걸로 바꿉니다. 이걸로 바꿔 껴서 뒷부분이 좀 이렇게 깔끔하게 그냥 뒤에 이 로고와 이 로고를 뒷꼬리 정도를 보여준다. 가까이에서 이렇게 라벨이랑 이 자수 로고 보여주는 컷 한번 찍고요. 이제 꼭 뒤집어서 또 한번 찍거든요. 뒤집어서 찍는 것도 까치바 들고 이 안쪽 전체를 보여줄 수 있게 찍고 있고요. 라벨류도 좀 보여주는 게 좋으니까 라벨류를 보여주는 사진인데, 마지막으로 정면 로고도 이렇게 근접 촬영으로 찍어서 또 고객님들에게 이 quality를 또 보여주죠. Public Wales. 네, 이래서 한 개 모자가 끝났습니다. 죽을 것 같네요. 땀나는 거 봐요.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든 작업인데 지금 촬영을 하늘 씨가 해주고 있는데 다음부터는 네가 찍어라. Next time you take photo, you already study well?
<laughs> Yeah, but it's really difficult.
Yeah, very tired, very wet, wet, very tired work.
<laughs> Yeah. Okay.
오. 예, 사진 촬영 어렵지 않아요. 자, 두 번째 모자 또 다시 요 세팅 들어가고요. 더 효율적으로 이걸 여러 개 만들어서 더 효율적으로 찍거나 방법이 있을 텐데, 저 45도 각도의 저 컷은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이 삼각다리와 이 사진의 그 각도가 틀려지는 걸 너무 싫어합니다. 이 완성도 없는 것 같아서. 그래서 이게 다시 뺑뺑이 한 바퀴 돌아야 되는 건데 그래도 찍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정면 컷 다시 또 찍고요. 까치발 들어서 한 장 찍어주고 사이드 컷 엉덩이 쭉 빼고, 자, 이건 이제 빼고 뒷사진 찍을 때 흰색으로 바꿔서 깔끔하게 보이게 찍어주고요. 디테일 한 번 더 디테일 컷 찍어주고 메인 로고 근접 촬영 자수 quality 확인할 수 있죠. 찍어주고 뒤집어서 안쪽을 보여주는 사진, 그리고 라벨 보여주는 사진 끝났습니다. 빠르게 진행해 보겠습니다.
Oh.
자, 이렇게 촬영이 다 끝난 게 아니고, 자, 이제는 같은 칼라 디자인을 놓고 단체 사진을 찍는데요. 한 녀석한테 또 다시 씌우고요. 아, 무한 뺑뺑이. 또 하나는 한 녀석한테 씌우고 단체 사진을 찍어줍니다. 가족 사진. 오늘따라 더 힘든데 <laughs> 원래 이렇게 안 힘들었던 것 같은데 말하면서 찍으니까 더 힘든 것 같아요. 진짜 힘든 작업입니다. 아, 이 사진에까지 진심을 다해서 진정성으로. 모자를 만드는 것도 어렵고 파는 것도 어려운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툭툭 찍지만 20년 동안 사진은 계속 찍었으면 이렇게 툭툭 찍을 정도의 <laughs> 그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포토샵으로 보정도 하고, 사진을 다른 친구들에게 맡길 수가 없어요. 찍고 나면은 다 불만이고, 억지로 쓰면은 손님들이 알아보고 거래처가 알아봐서 사진 왜 그렇게 나왔냐, 다시 찍어라, 이런 얘기도 하고요. 저는 잘못 나와도 제가 포토샵에서 고치는 것도 있고, 저는 찍고 제가 책임지니까, 직원이나 다른 친구들 시키니까 한 장 찍는데 진짜 막 땀 뻘뻘 흘리면서 심혈을 기울이더라고요. 이거 하루 종일해도 못 찍어요, 그렇게 하면. 그래서 지금은 그냥 힘들어도 제가 찍습니다. 이것만큼은 제가 합니다. 다른 친구에게 시켰다가 그 친구 죽어난다, 죽어나. 그래서 제가 하는 게 제일 낫다. 네, 이렇게 제품별, 디자인별 단체 사진 찍었고요. 마지막으로 컬렉션 전체 사진 한번 <laughs> 찍겠습니다. 자, 이렇게 컬렉션 전체 사진을 찍었고, 한 가지 더 남은 게 있어요. 우리 회사만의 강점, 프리미어가 만든 모자만의 강점이 있죠. Small 사이즈, medium 사이즈. 저희 사이즈가 있는 모자 만드니까 small 사이즈, 챙 짧고 모자 조그맣고 여자들한테 너무 예쁘게 잘 어울리는 이 small 사이즈가 또 있습니다. 그럼 또 이제 사이즈 체크 사진을 또 찍습니다. 어우, 당 떨어지는데 이거. 보시면 차이 나죠? 챙 길이도 짧고 챙도 좁고 작은 small 사이즈, medium 사이즈. 저는 골프는 안 치는데 골프 모자로도 너무 좋다고 이야기 하더라고요. 심플하고 아이콘 로고 깔끔해서 골프 칠 때도 좋을 모자로 지인들이 많이 좋아한다고 아직 출시도 안 했는데 선물해가지고 이렇게 small, medium.
이렇게 해서 사진 촬영은 끝났고 땀에 쩔어서 <laughs> 다 젖어서 촬영은 끝났습니다. 촬영은 끝났고 이제 포토샵으로 보정하고 형태 만들어주는 건데 그거는 2부에서 다시 보여드리는 게 낫겠네요. 자, 그럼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이사님들.
Gracias, me too.
스카이씨, you study well, right?
What?
You scared or not?
<laughs> Oh, I don't know.
You can do?
<laughs> Yeah, maybe I can.
Can do it?
Yeah.
Try. Okay.
Yes, I can try.
Yeah. Finish.